안녕하세요. 해피뚜뚜의 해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양한 어, 색깔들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걸 왜 준비했냐? 이거는 이렇게 누르면 그림자 때문에 색깔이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시험해 보려 왔습니다. 한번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준비한 이유는 이거를, 이게 원래 색깔인 거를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이렇게 물입니다. 그냥 물이에요. 자, 다음. 이거는 약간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흐린 분홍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이거를 하면 어떤 색깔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조금 색깔이 달라진 게 보여, 보시나요? 원래 물과는 좀 색깔이 다르죠? 어, 물 다 흐른다. 좀 색깔이 다릅니다. 이제부터는 조금씩 아예 구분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색. 눌러보겠습니다. 약간 살색 같기도 하네요. 오, 색깔 확실히 다릅니다. 자, 다음. 이거는 여기다 물을 부어줘야 돼요. 오케이, 부으고 누르면, 오! 이 빨간색. 오, 물, 잠깐만요. 빨간색이 나타납니다. 이제 이거랑은 전혀, 전혀 차이가 안 난다는 걸 느끼시죠? 자, 다음. 초록색. 꾹 누르면, 오, 초록색깔 빛들이 나옵니다. 오, 예뻐. 다음. 노랑색. 해피에 사는 노랑색은 어떤 색깔이 나올지. 똑같은 색깔이 나오겠죠? 오, 노랑 색깔이 나옵니다. 예쁘죠? 짜잔. 짜잔. 나 부으면, 그래서 늘어나고, 이렇게 부어도 늘어나네요. 오. 다음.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되는 색깔 중에 하나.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하늘색이 예쁘긴 제일 예쁘네. 하늘색이 제일 예뻐요. 오, 색깔. 다음은 이 색인데, 이 색은 솔직히 이거랑 비슷하다고 느껴도 될 정도고, 될 정도 같아요. 오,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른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좀 부어보고.
좀 넣어서 확인해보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이렇게 세 개가 남았습니다. 이건 한 번에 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뽁! 보이시나요? 세 개가 다 보입니다. 오, 색깔이 다 달라요. 슝. 자, 그러면 이거를, 그런데 신기한 거는요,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신기한 건 여기 물이 엄, 반도 안 들어갔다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물을 여기다 다 넣고, 넣고, 이거를 넣으면 꽉 찬 것 같지 않아 보이시죠? 하지만 넣으면, 오, 오, 다 넘칩니다, 여러분. 보시죠? 이렇게 다 넘치게 됩니다. 이게 보, 보면 얘가 가득 찰 정도예요. 와, 완전 많이 흐른다. 이렇게, 와, 완전 많이 튀어요. 한번 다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보면 물들이 나오는데, 이 물들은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한번 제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물에다가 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있는 거를 다 붑니다. 여기는 물 없어요. 이렇게 부어. 슈. 오케이, 이제 여기는 다 채워진 것 같죠? 그러면 이 컵에다가 다시 또 붓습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는 물이 좀 많아요. 어, 흐른다. 다 여기도 다 끝났습니다. 다음 컵에다가 나머지 물 다 투하. 투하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컵도 또 넣어주고, 그리고 대망의 제일 큰 컵 전에 이 컵이 아직 남았네요. 여기다가 슝 다 부어주고요. 대망의 마지막 제일 큰 걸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못 넣어요, 절대. 넣고 나머지는 여기다 투하. 넣으면 약 여기, 어, 이거 아니네. 여기 한 컵, 한 컵 소리 들려요? 이렇게 한 컵, 두 컵, 음. 세 컵, 세 컵 반이 나왔습니다. 세 컵 반이 이 정도로 나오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어느 색깔이 제일 예뻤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